안녕하세요. 정성주택TV에서 제공하는 3분TV. 오늘은 성남 가기 정말 편한 태전동신축빌라 최저 분양가로 무입주금까지 완성된 입주금 빵원짜리의 모던하우스를 소개합니다. 경강선 삼동역과 3번국도 직동 IC가 불과 2.5km, 반경 1km 안에 초등학교, 중학교, 병원 등 생활편의시설, 자차 5분 거리 안에 쇼핑, 문화, 체육시설까지 갖춘 곳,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태전동 모던하우스는 필로티 구조의 2개 동 16세대, 방 둘의 욕실 하나 구조와 방 셋의 욕실 둘 구조, 그리고 복층 테라스하우스 구조로 분양 중인데요. 바로 옆에 숲세권인 만큼 공기도 아주 맑은 곳입니다. 태전동뿐만 아니라 인근에서 가장 저렴한 분양가가 가장 큰 장점이고요. 또 평지에 위치해 있으면서 경강선 삼동역이 자차 5분, 집 바로 앞에 있는 정류장에서 버스로 10분 거리에 삼동역이 있어서 분당이나 성남, 상대원동, 모란역으로의 접근성이 아주 탁월합니다. 촬영은 방셋 욕실 둘 구조에서 진행됐습니다. 저렴한 분양가, 게다가 실입주금 0원부터 시작할 수 있는 태전동신축빌라 모던하우스. 무입주금이란 분양가 모두를 융자금으로 치르는 건데요. 살다 보면 이제 돈이 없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초기 자금 없어 부담이 없는 분양 방식입니다. 다른 곳보다 훨씬 저렴한 분양가라 그만큼 대출을 덜 받아도 되기 때문에 월 납입액도 부담이 덜한 곳이고요. 월세로 사시는 것보다 훨씬 이익이 많은 유리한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곳입니다. 만일 월세를 선택하신다면 월세 보증금 1,000만 원이나 2천만 원 집어넣으시고 거기에 은행금리로 따진 5% 금리 적용받는 월세를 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분양을 받으시면 금리가 3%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집을 마련하시는 겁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성남에 사업장이나 직장이 있고 미취학 아동이나 초등, 중등학생이 있으면서 저렴한 투룸이나 쓰리룸을 찾는 소규모 가족분들께 추천드리고요. 특히 초기 자금 없이 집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정말로 강추드립니다. 월세 사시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월세 수익력으로 투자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2천만 원 정도의 자금으로 계약하신 다음에 월세를 놓으시면 월세 보증금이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은 자금 투자 없이도 투자가 가능해서 월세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모던하우스는 월세가 금방 나가는 곳에 있어서 공실률이 훨씬 떨어진다고 제가 장담드립니다. 문의 주실 분들은 1644-2348, 1644-2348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